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뿌뿌 파니호를 타고 우리 함께 찾아가요. 어디든지 좋아, 무엇이든 좋아, 파니호 타고 날아가요. 우와, 숲이 왜 이렇게 됐지?
어, 어, 왠지 무서워.
어? 어.
일단 내려가 보자. 얘들아, 너희들 어디 아파?
어, 어떡해. 대답하지를 않아.
어?
어, 사라졌단다.
노노노노노, 뭐, 뭐가 사라져요?
꽃에게 가장 중요한 것.
어? 꽃에게 가장 중요한 거라면 어, 꽃잎 아닌가요?
어, 해봐봐.
어?
꽃잎은 여기 붙어 있잖아. 어.
음, 어, 그럼...
어?
아! 꽃가루야?
음, 그 꽃가루를 퍼뜨리기 위한 꽃들의 방법이 있지. 바로 꽃향기란다.
에?
에, 향기요?
향기요?
음,
어? 어?
아, 정말 그러고 보니 향기가 나질 않아.
어? 어? 정말?
음, 그럼 향기가 사라져서 꽃들이 이렇게 된 거예요?
어?
평소에 벌과 나비들은 꽃의 향기를 맡고 꽃에게 날아오거든.
벌아, 나비야, 우리 여기 있어. 얼른 와서 꿀을 마음껏 가져가렴. 음, <laughs> 아, 향기 좋다. 나는 꽃향기가 정말 좋아. <laughs> 우리 꽃가루를 멀리 멀리 뿌려줘. 물론이지. 꽃가루도 많이 뿌리면 꽃도 많아지고.
우리도 배부르게 먹을 수 있다고.
향기가 사라지니 벌과 나비가 더 이상 꽃을 찾아오지 않는구나.
아, 정말 한 마리도 보이질 않아.
나비야, 나비야, 어딨니?
어딨니?
그럼 혹시 과일이 맛없어진 것도?
강아지가 주인을 못 알아본 것도?
어, 맞아! 모두 향기가 사라져서야.
음, 그래.
아유.
향이 있어서 과일은 그만큼 더 맛있어지지.
음, 그렇지. 강아지는 주인의 냄새를 맡고 주인을 구별하는 거고.
음, 그래, 그래, 그래. 냄새와 향기가 나는 데는 전부 이유가 있는 거란다.
아, 그럼 마녀님이 뺏어간 향기는 어떻게 찾아오지?
어허! 이 또 나에게 좋은 생각이 있어. 응? 어휴, 이리 봐, 이리 봐.
어?
이거 정말.
우와!
오,
벌과 나비가 돌아왔어!
이 꽃 향기 정말 좋다!
고마워, 친구들.
또나, 정말 최고였어!
아이, 뭘 이것까지 그래. 아, 근데 이게 이게, 이게 무, 무슨 무슨 냄새냐? 아, 아, 뭐 이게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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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오, 미안, 미안, 미안. 이 내 열매에서 나는 냄새란다.
어,
우리 은행 열매는 고약한 냄새를 풍겨서 동물들로부터 열매를 보호하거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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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거라면 괜찮아요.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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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우리 과일 먹으러 가자. 향기 나는 과일은 정말 맛있을 거야.
좋아!